안녕하세요, 가스야입니다. 에어컨 그 가스를 이제 모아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생각이 났거든요. 영상을 켰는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요, 이 에어컨 가스를 이제 모은다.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 펌프 다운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에어컨 종류에는, 가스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R22라는 가스고, 하나는 이제 410A라는 가스인데, 보통 이제 옛날 방식은 이제 R22죠. 근데 R22는 이제 요새 거의 이제 옛날 거고, 요새는 거의 다 410을 써요. 근데 이제 그 410 가스는요, 이 혼합 냉매입니다. 혼합 냉매. 그래서 가스가 혼합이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이사를 가시는 분들이 이 에어컨 업체에다가 이제 의뢰를 안 하고 그냥 갔을 경우에 대부분 보면은 옛날부터 하신 분들은 이 펌프 다운을 잘 안 하세요. 그러니까 가스를 몰지 않고 그냥 잘라버리고 잠가버리고 그냥 가버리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무슨 현상이 발생하냐면, 혼합가스잖아요. 그러면은 410 가스가 이제 뭐가 막 날아가잖아요. 가스가 막 새는데 이게 뭐가 샜는지를 모르는 거예요. 어떤 양이 뭐가 얼마만큼 샜는지. 정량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중에 뭐가 많이 샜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어느 정도 날아가 버리고 나서 이사를 가가지고선 다시 설치를 하잖아요. 근데 대부분 설치하시는 분들이 이 410 가스를 다 날려버리고 그리고 나서 진공을 잡고 가스를 집어넣는 이 정석 방법을 하느냐? 거의 안 해. 솔직히 거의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냥 그 상태에서 뭐가 더 많이 날아가 있는지, 뭐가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410을 거기서 이제 더 주입을 하면, 사실 뭐 이제 진공 잡고 하면 그 온도차는 사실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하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좋지 않다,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혼합 냉매를 사용하는 에어컨 같은 경우는 410이죠. 410 가스를 사용하는 우리 친구분들께서는 무조건 펌프 다운을 해야 된다고 알고 계시고 그렇게 문의를 하세요. 에어컨을 이제 철거를 할 때 그렇게 말이라도 한마디 하면 쉽게 이제 안 해. 왜냐면 아, 이 사람은 뭔가 좀 알고 있구나, 검색을 많이 해봐서 좀 알고 있구나 생각에 더 신중하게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몰지 않던 가스도 몰게 되고, 뭐 진공도 안 잡던 진공도 잡게 되고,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펌프 다운이라는 용어를 기억을 하시고, 그리고 410 가스는 펌프 다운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무조건 다 날리고 다시 이제 완충을 해야 된다. 진공 잡고 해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요새 이 상담 전화를 많이 받아가지고 목이 좀 갔어요. 목이 좀 갔고, 저 요새 아침에 오늘 토요일인데 아침에 오늘 이삿짐 하나 하고 설치 하나 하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와가지고 오늘 이제 가슴 운동 하고 있습니다. 가슴 운동 하고 있는데 뭐 그냥 뭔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뭐 운동과 이 에어컨밖에 없기 때문에 <laughs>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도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마저 남은 벤치프레스 하겠습니다. 뭐?